강아지 귀엽다.
<laughs> 그러게, 엄청 귀엽네.
럭키는 고양이 열 마리랑 강아지 열 마리 키우고 싶어.
스무 마리는 좀 많지 않을까?
그런 게 재밌냐?
럭키 키우고 싶어. 키우고 싶어.
나도 한 마리 키우고 싶다.
에이,
응.
침입자, 침입자, 미확인 물체 침입, 미확인 물체 침입.
바퀴벌레인가?
이따가 강당에서 밴드부 연습한대. 우리 구경하러 가자. 디노, 너도 당연히 갈 거지?
난 다른 일이 있어서 안 될 것 같아. 너네끼리 가.
에? 왜? 왜? 무슨 일인데?
궁금해?
우와! 햄스터 귀여워!
진짜 귀엽다.
뭐, 조금 귀엽긴 하네.
근데 어디서 구한 거야?
어제 과학부실에 침입한 걸 주웠어. 주인이 나타날 때까지 맡아두려고.
내가 키울래! 내가 키울래!
나도, 나도 햄스터 좋아해.
참나, 햄스터가 뭐냐, 햄스터가. 나 같으면 더 멋진 애완동물을 키울 텐데. 사자나 호랑이 같은 거 말이야.
나 만져도 돼?
나도, 나도. 조심해. 아주 연약한 생명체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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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럭키, 나도 한 번만.
복슬복슬해! 복슬복슬해!
음, 뭐, 한 번쯤 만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laughs> 귀여운 사진 많이 찍어둬야겠다. 너는 안 찍어, 태오야?
난 됐어.
음, 음, 귀엽다. 음.
음.
너무 귀여워. <laughs> 아유, 누가 이렇게 귀여워요? 아구 이뻐 죽겠대요. 정말 귀엽다.
뭐해?
어?
이 시간에 뭐해?
어? 아, 나? 아, 아까 낮에 햄스터 먹이를 좀 덜 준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밤에 햄스터가 배고플까 봐 밥을 좀 주려고 했지.
너도 햄스터 만지고 싶었구나.
에, 아니야, 아니야. 확인만 하러 온 거라니까.
그래서 햄콩이는?
어? 아, 여기 잘 있지? 어? 어? 햄콩이가 어디 갔지?
어?
어?
아,
어? 찾았다, 햄스터!
아, 여기 있었구나. 다치진 않았어?
자자, 햄스터가 안전한 걸 확인했으니까 자러 가자고.
디노한텐 말 안 하는 게 좋겠지.
그럼, 그럼, 괜찮아.
자, 하나 더 먹어라.
너무 많이 주지 마. 배탈 나니까.
자, 하나 더 먹어라.
잠깐, 근데 햄스터가 좀 달라진 것 같지 않아? 어젯밤에 뭔 일이 있었나?
아, 아마 성장기라서 그런 거 아닐까? 어?
성장기? 하루 만에 이렇게 자란다고?
<laughs> 아, 많이 먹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어?
잠깐. 어제랑 비교해봤을 때 뭔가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이제 알겠군. 우리 햄콩이가, 우리 햄콩이가 어제보다 더 귀여워졌어.
내가 봐도 하루 만에 저렇게 커지는 건 이상해. 아마도 어젯밤 일 때문은 아닐까?
아이, 설마.
어? 내가 해바라기 씨 많이 줘서 그래?
해바라기 씨를 많이 준다고 이렇게까지 커지진 않아.
아니, 하루 만에 이렇게 크는 게 말이 되냐고. 걔 어젯밤에 진짜 무슨 일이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아이, 서, 성장기라니까, 그치?
아, 마, 마, 맞아. 하루에 삼 센티미터도 자랄 수 있대.
이건 삼십 센티미터 넘게 큰 것 같은데?
<laughs>
아, 분명히 어제 무슨 일이 있었던 게 틀림없어.
음, 내 생각에도 우리가 뭔가 중대한 실수를 저지른 것 같아.
우리라고 하지 말아줄래?
음, 그래도 혹시 내일 되면 원래대로 돌아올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냥 디노한테 말하는 게 좋겠...
아, 참나, 잘 들어, 빈센트. 우린 한 배를 탄 사이잖아. 디노가 알면 엄청 화낼 거니까 일단은 상황을 지켜보자고.
그, 그게 더 나을까?
그럼, 그럼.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어. 금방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내가 책임질게. 음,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뿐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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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야, 야!
에?
어?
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햄콩이가 사라졌어.
하, 올해도 풍년이겠구만. 어디 보자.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한 번 더 물 주고 가면 되겠다. 응? 응? 아,
으아! 멈춰! 멈춰! 햄콩아, 멈춰!
어, 역시 그냥 디노한테 말했어야 했어.
빈센트, 이제 어떡하지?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네가 책임진다며! 그러게 디노한테 말하자니까 네가 고집 부려서. 어? 어? 어?
역시 니들 짓이었구만.
으아!
어젯밤 과학실에 누군가 들어온 흔적이 있던데 너희들이야?
으아!
태오가 햄스터를 이상한 물병에 빠뜨렸어.
아, 그, 그, 그게 그러니까.
어쩐지 니들 좀 수상하더라. 응?
럭키! 그만 좀 먹여!
응? 알았어.
어? 뭐, 뭐지?
언제까지 커질 셈이지?
아마도 성장을 급속화시키는 내 발명품을 건드린 모양이야.
<laughs> 그럼 이제 어떡하지?
이걸 먹이면 원래대로 돌아올 거야.
누, 누가 먹일 건데?
이건 하나뿐이니까 조심해야 해.
알았어.
자, 여기 맛있는 사탕이다. 먹어라. 어? 먹기 싫대.
그럼 이제 어떡해?
어이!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과연 그 방법이라면 통할지도.
해바라기 씨랑 같이 주면 먹을 거야. 성공 확률은 백 퍼센트다.
우와, 어? 응.
럭키! 지금이야!
알았어.
우와, 성공이다!
어, 저, 저거 하나밖에 없댔지.
음,
뭐? 성공 확률 백 퍼센트? 너 이따 보자.
세나가 찾아오겠지?
음. 어, 어, 세, 세, 세나! 어떻게 됐어? 찾았어?
없어. 아무 데도 없어.
으아, 그럼 어떡하지?
이렇게 큰 햄스터를 어디다 맡겨?
내가 키우면 안 돼?
에?
내가 시킨 건 다 했어.
아이, 물론이죠. 여기 있습니다.
<laughs> 마시면서 해, 디노야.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laughs>
니들 이런다고 아직 용서한 건 아니니까.
아, 물론이죠, 물론이죠.
<laughs>
응?
고마워.
<laughs>